학교 폭력으로 힘들어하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피해를 입은 학생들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도움이 되고 또 어른 입장에서는 부처님의 어떤 가르침을 주면 상처 입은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제일 뭐 안 생기도록 하는 게 제일 좋죠. 우리가 뭐 그런 상황에 놓이면 그 몸과 마음이 안 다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 그 신고를 잘 해야죠. 이제 빨리 빨리 이제 그 <laughs> 학생들도 뭐 그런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다 쪼로 달려가서 얘기하고 신고하고 부모한테 얘기하고 심하면 경찰서에도 전화하고, 그게 일단 제일 좋습니다. 이게 요즘 우리나라가 법치국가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런 게 잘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상황을 안 만드는 게 제일 지혜로운 거죠. 혼자서 막 하는 것보다는 이 제도가 있잖아요. 이런 제도랄까 여러 가지를 잘 활용을 해서 그런 상황에 안 처하는 게 제일 좋죠. 그럼, 그러면 내가 크게 마음을 다칠 일도 없잖아요. 근데, 음, 근데, 근데 뭐 피치 못해서 이제 그런 상황이 벌써 생겨버렸다. 이럴 땐 좀 마음을 좀 치유를 해야 되죠. 치유를 해야 되는데, 아까 그 자애명상이 좋습니다. 일단은 그, 이, 뭐 그런 상황이나 이런 게 있을 때는 최대한 주위에 알리고, 저, 저, 학교에도 알리고, 뭐, 저 가정에도 알리고, 뭐, 경찰서에도 알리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런 일들이 생길 수 없도록 만드는 게 이게 제일 중요한 것이고, 뭐, 학교 폭력이 됐다, 그러면 뭐, 다른 일을 통해서 마음의 상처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어쨌든. 그럴 때는 이제 좀 치유를 해야 되죠. 그 치유를 하는, 마음을 치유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자애명상이 최고의 치유 방법입니다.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스스로에 대한 자애심을 개발하는, 이거는 원인과 관계가 없어요. 그게 뭐 내가 뭐 학교 폭력에서 마음의 상처가 생겼든, 다른 뭐 다른 일에 대해서 의해서 상처가 생겼든, 그 원인을 별로 알 필요가 없어요. 알 필요가 없이 어, 이런 자애명상을 많이 하다 보면 마음의 상처가 치유가 빨리 됩니다. 마음의 문제를 치유하는 가장 강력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스스로를 조건 없이 사랑하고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스스로가 스스로를 잘 돌봐주는 마음을 자꾸 개발해야 돼요. 이것도 습관입니다. 정적 습관입니다. 그러니까 습관이라는 게 한 번에 형성되지 않잖아요. 반복적으로 해야 습관이 됩니다. 몸의 습관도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배이잖아요. 매일매일 출근하는 직장인이 일어나는 시간이 정해져 있죠. 그죠? 세수하고 밥 먹고 출근하는 시간도 딱 정해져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그 시간에 딱 가잖아요. 습관이 돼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일어나서 세수하고 밥 먹고 쭉 그 직장에 출근할 때까지 그게 저절로 되잖아요. 습관이, 몸에 이제 습관이 배인 거죠. 마음도 똑같습니다. 마음도 습관이 있습니다. 자꾸 자신을 학대하고 푸시하고 이런 습관이 배인 경우가 많거든요. 또는 비하하고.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습관이 아니라 자애 스스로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따뜻하게 돌보는 습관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계속 반복적으로 노력해야 돼요. 반복적으로 생각하고 반복적으로 이런 말을 많이 해야 돼요. 그러다 보면 자꾸 하다 보면 이런 습관이 형성됩니다. 습관이 형성되면 별 노력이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운동하듯이 반복적으로 쭉 해가지고 이런 스스로에 대한 자애심이 아주 쉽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정신적 습관을 기르면 그 마음의 그런 상처나 마음의 병들이 결국은 치유가 되게 돼 있습니다. 결국은 그것도 뭐냐, 괴로움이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부처님 가르침은 이 원래 괴로움의 원인을 없애는 거예요. 이게 괴로움을 부처님 병이라고 보셨거든요. 병의 원인이 있잖아요. 그 병의 원인을 치료하는 게 바로 불교 수행이에요. 특히나 이제 이런 자애명상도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이런 괴로움이란 병을 치유하는 강력한 방법이거든요. 이걸 꾸준하게 하다 보면 그런 괴로움이라는, 마음의 상처라는 괴로움이 치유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냥 사람 관계없어요, 이게. 그냥 하면 되게 돼 있어요, 이게. 반복적으로 꾸준하게. 그러니까 이 부처님 가르침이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렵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쉬운 게 시키는 대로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시키는 대로 하면 그게 사람과 관계없이 되게 돼 있는 겁니다, 이게. 특별한 뭐 사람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뛰어난 사람 많죠, 그죠? 머리도 좋고 집중력도 좋고 뛰어난 사람이 많지만 내 하고 싶은 대로 해서 괴로움의 문제 해결 안 됩니다. 부처님 위대한 게 사실 그겁니다. 부처님처럼 우리 마음에 대해서 완전히 마스터한 분이 없습니다. 그것도 아주 실용적으로 마음의 문제와 괴로움을 해결하는데 인류 역사상 이런 전문가가 없습니다. 이게 어, 비교할, 비교할 사람이 없어요. 너무 대단한 겁니다. 내용을 보면. 이 아까 자애명상이라는 게 너무 심플하잖아요. 간단하, 간단하고 너무 아는 것 같잖아요.
쉬운 것 같잖아요. 쉬운 것 같고 별게 아닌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너무나 심한 겁니다. 마음의 괴로움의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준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근데 부처님은 실천하면, 그대로 배운 대로 실천하면 그 문제가 해결되게 돼 있습니다. 그냥. 근데 이게 이천오백 년 동안 검증된 겁니다. 왜냐하면 마음의 원리를 너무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사성제라고 하잖아요. 고집멸도라 하잖아요. 근데 그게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단순하게 아 그럴듯해서 그런 이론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완벽한 완전한 체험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고성제를, 괴로움의 질을 철저하게 완전히 하는, 괴로움의 본질을 완전히 꿰뚫은 거예요. 백 퍼센트. 집성제를 하잖아요. 괴로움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완벽하게 꿰뚫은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도 보면 초전법륜경에서 철저하게 알아야 된다 하거든요. 멸성제는 뭐냐면 괴로움의 소멸을 완벽하게 증득했거든요. 도성제는 뭐냐면 괴로움의 소멸에 이르는 길을 완전하게 증득했다는 거죠. 완전하게 통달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괴로움을 완전하게 해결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고집멸도 사성제라는 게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완전한 체험과 완전한 이해에서 이 이론, 이런 말이 나온 겁니다. 이론이 아니죠. 체험을 설명한 거죠, 이게. 그래서 수행 방법도 마찬가지로 완전한 방법입니다, 이게. 단지 이제 사람들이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배우고 배운 대로 실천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인 거죠, 이게. 일단 만나기가 힘들고, 만나도 이해, 이해를 제대로 하는 경우가 드물고, 이해를 해도 꾸준하게 하는 경우가 드문 거야. 근데 이 법을 만나고 이해하고 꾸준하게 실천하면 그런 괴로움의 문제가 해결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거 그거예요. 궁극적인 길은 뭐예요? 모, 모든 괴로움의 소멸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마음의 상처가 이런 것도 소멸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거친 거죠. 나중에는 뭐랄까 이제 아주 존재 근본적인 괴로움까지 우리가 소멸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친 것들은 당연히 그 전에 많이 떨어지죠.
한번 그 부처님을 믿고 한번 해보세요. <laughs> 믿고 하시면 어, 그런 문제들이 해결되게 돼 있습니다.